아, 이번 주말은 모두가 랜도 노리스의 무대가 될 거라 생각했어요. 모든 연습 세션을 주도했고 큐투에서는 트랙 레코드까지 갈아치웠죠. 누가 봐도 넘을 수 없는 페이스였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순간에 나타난 건 오스카 피아스트리였습니다. 예선 마지막 큐쓰리에서 딱 영 점 영이 초 차이로 teammate 노리스를 제치고 기억에 남을 폴 포지션을 따냈어요. 지. 홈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막스 베르스타펜은 맥라렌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고 네, 세슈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늘 기대만 키우는 페라리. 이번에도 실망스러운 성적을 내며 상위권 경쟁에서는 여전히 멀어 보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번 레이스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하이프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잔드보르트 주말은 이제 막 시작입니다. 계속해서 결승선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잔드보르트에서 열린 피쓰리, 이번 세션은 트랙 일부가 여전히 젖어있는 상태에서 시작됐어요. 많은 드라이버들이 intermediate 타이어를 껴봤지만 곧 slick 타이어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죠. 다만 실제로 slick을 쓴 팀은 많지 않았고요. 앞선 두 번의 연습 주행과 달리 이번 피쓰리는 훨씬 차분한 분위기였어요. 롱 런도 없었고 눈에 띄는 실수나 탈출도 거의 없었습니다. 자, 차들이 그 주말 흐름에 완전히 적응한 모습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장면에서는 긴장감이 있었어요. 페르난도 알론소는 빠른 랩을 돌고 있었는데 메인 스트레이트 직전에 조지 러셀의 거친 진로 변경 때문에 랩을 포기해야 했어요. 이 행동으로 러셀은 칠천오백 유로 벌금까지 부과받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세션의 핵심은 따로 있었어요. 맥라렌의 꾸준한 페이스. 랜도 노리스가 또 한 번 가장 빠른 랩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사 년 폴을 따냈던 이 서킷에서 자신감을 다시 한번 증명했어요. 오스카 피아스트리도 두 위에 오르며 챔피언십 리더에게 강한 압박을 주고 있죠. 이번 세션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준 팀은 바로 윌리엄스였습니다. 카를로스 사인츠가 사 위, 알렉스 알본이 칠 위. 솔직히 예상을 훨씬 웃도는 성과예요. 조지 러셀은 메르세데스 중에서는 가장 좋은 기록으로 셋째. 반면 키미 안토넬리는 여전히 고전하고 있어요. 이번엔 삼 섹터에서 트래픽에 걸려 빠른 랩을 제대로 못 보여줬어요. 페라리는 희비가 엇갈렸죠. 르클레르가 여섯 위로 회복세를 보여준 반면 해밀턴은 십사 위로 머물렀습니다. 동료와의 격차가 여전한 상황이라 해밀턴 입장에선 걱정이 클 거예요. 아스톤 마틴은 스트롤이 여덟 위, 알론소가 열 위. 알론소는 아까 말한 방해만 없었어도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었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피쓰리는 최종 정비 세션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상과 달리 비는 오지 않았고 트랙은 점점 말라갔고 엔지니어링은 정밀해졌고 네, 그리고 무엇보다 폴 포지션을 노리는 팀들의 자신감이 올라간 세션이었어요. 차가 트랙에서 벗어나진 않았지만 퍼포먼스만큼은 거의 준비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큐 원 세션은 시작부터 불안했습니다. 랜스 스트롤이 또 한 번 실수를 저질렀어요. 이번 주말 내내 차와 전혀 손발이 맞지 않는 모습인데요. 십삼 번 코너 진입에서 혼자 미끄러지며 타이어를 잔디에 걸치고 그대로 gravel로 빠졌습니다. 다행히 차를 되살려 피트로 돌아오긴 했지만 앞날개와 차 내부가 손상됐고 결국 세션에 복귀하지 못했어요. 이번 주말 두 번째 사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드 꼴찌 이십 위로 예선 종료입니다. 뒤이어 하스팀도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에스테반 오콘과 올리 베어맨 둘 다 큐 원에서 탈락했습니다. 베어맨은 마지막 섹터에서 실수를 했고 오콘은 마지막 코너에서 트랙을 벗어나 아예 승부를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자, 니코 휠켄베르그도 큐 원에서 탈락했지만 이번에도 팀 동료 가브리엘 보르톨레토에게 밀렸습니다. 보르톨레토는 큐 투에 간신히 진출하며 존재감을 보여줬죠. 마지막으로 프랑코 콜라핀토도 예상대로 큐 원에서 탈락했습니다. 이번 주말 내내 어려움을 겪던 모습 그대로였어요. 큐 원 탈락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 위 스트롤, 열아홉 위 베어맨, 열여덟 위 오콘, 십칠 위 휠켄베르그, 십육 위 콜라핀토 스트롤의 사고로 한 차례 yellow flag가 나오긴 했지만 그 외엔 큰 중단 없이 마무리됐어요. 큐 투에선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 맥라렌 듀오가 또 한 번 지배했습니다. 특히 노리스는 이천이십일 년 막스 베르스타펜의 폴 레코드를 깰 만큼 인상적인 랩 타임을 보여줬어요. 아직 큐 투였음에도 맥라렌의 차는 모든 조건에서 빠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큐 투 탈락자 중엔 피에르 가슬리가 있었어요. 카를로스 사인츠에게 막판에 밀려 큐 쓰리 진출에 실패했죠. 알렉산더 알본도 타이어 문제를 호소하며 십오 위에 그쳤고 보르톨레토는 두 번째 섹터에서 트래픽에 막혀 십삼 위로 탈락했지만 그래도 팀 동료 휠켄베르그보다는 또 한 번 나은 결과였습니다. 유키 tsunoda는 열두 위, 이번에도 베르스타펜에게 밀렸고요. 키미 안토넬리는 십일 위로 큐 쓰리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시즌 초 좋은 모습과 달리 최근 들어 리듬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번 주말 내내 자신감과 페이스 모두 부족한 모습이었고 게다가 메르세데스가 베르스타펜을 노린다는 루머까지 돌면서 심리적으로도 흔들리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잔드보르트 예선, 그 하이라이트는 바로 맥라렌 내부의 맞대결이었습니다. 모든 practice를 지배하고 큐 투에서 트랙 레코드까지 세운 랜도 노리스가 당연히 폴 포지션의 유력 후보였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진짜 주인공은 오스카 피아스트리였습니다. 큐 쓰리 첫 번째 시도에서 피아스트리는 일 분 팔 초 육육일을 기록하며 임시 일 위를 차지했고 노리스는 그 뒤를 따랐지만 단 영 점 영이 초 차이로 아쉽게 밀렸어요.
두 사람 모두 마지막 시도에서도 기록을 갱신하지 못했고 결국 폴 포지션은 피아스트리의 손에 돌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큐투에서 노리스가 세운 비공식 서킷 레코드 역시 피아스트리가 다시 가져간 셈이 됐어요. 참고로 공식 랩 레코드는 루이스 해밀턴이 이천이십일 년에 기록한 일 분 십일 초 십구 십칠 레이스 중에 세운 기록입니다. 홈팬들의 응원을 받은 막스 베르스타펜은 최선을 다했지만 세 위에 그쳤어요. 두 번째 섹터는 정말 훌륭했지만 맥라렌과의 격차는 영 점 이오 초, 지금의 레드불로선 최선의 결과였죠. 개발이 이미 이 그 이천이십오 년용으로 넘어간 상황에서 베르스타펜은 이 한계 안에서 포디움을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뒤를 이은 깜짝 스타는 바로 이삭 하지르예요. 커리어 최고 예선 성적 사 위입니다. 조지 러셀은 다섯 번째, 르클레르 여섯 번째, 해밀턴 일곱 번째. 또 한 번 르클레르가 예선에서 앞섰고 해밀턴은 여전히 어렵게 느껴지는 모습이에요. 리암 로슨이 여덟 위, 카를로스 사인츠는 윌리엄스로 아홉 위, 페르난도 알론소는 열 위로 큐쓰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스톤 마틴은 금요일에 비해 확실히 페이스가 떨어진 상태였어요. 이렇게 되면 결국 관심은 맥라렌 내부로 향하죠. 맥라렌은 싸워도 된다, 하지만 존중하며 라는 원칙을 유지 중이지만 잔드보르트는 추월이 쉽지 않은 서킷이라 스타트 포지션이 경기를 좌우할 수도 있어요. 네, 피아스트리가 폴, 네, 어, 하지만 노리스가 자, 레이스에서 더 꾸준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자, 게다가 두 사람의 챔피언십 포인트 차이는 단 구 점. 아, 이번 한 경기에서 순위가 바뀌면은 전체 판도가 뒤집힐 수도 있어요. 일 번 코너에서 끝장 승부가 날 수도 있고, 만약 서로 너무 조심스럽게 접근하면 결국 전략 싸움, 즉 엔지니어들 손에 승부가 넘어갈 수도 있겠죠. 이번 주말은 맥라렌이 너무 강해요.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 그렇다면 진짜 주인공은 이 두 드라이버의 맞대결. 이 싸움이 결국 시즌의 흐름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이번 승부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맥라렌은 정말 이 둘에게 트랙 위 자유 경쟁을 허용할까요? 이제 constructor 포인트는 여유가 있으니 진짜 맞붙는 걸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죠? 자, 여러분의 응원은 누구에게 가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면 하이프 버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결승선 채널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